One love.
하나, 둘, 셋, 텐션업! 안녕하세요, 텐션입니다.
아, 제가 이야,
네, 저희가 첫 번째 촬영인데요, 여러분. 아,
저희가 첫 번째 네, 일 등으로 예, 촬영을 했는데요.
촬영인데
왜 일 등인지 아시죠, 여러분? 저희 셋의 조화를 보세요, 여러분.
오!
뭘까요?
끝장났죠? 끝장났죠?
오!
주인공들입니다. 와, 주신공?
민서야, 오늘 어떻게 찍을 거예요?
아, 저는 오늘 일단 시크하고 아주 섹시한 이미지로 찍을 예정이고요. 샤오군은요?
아, 저는 전 카메라를 부숴버리겠습니다.
네, 선율군은요?
진짜 부숴버리겠습니다.
이거는
네, 네, 저는 아, 추위에 지지 않는 강한 와일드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Yeah, cause I can't stop 奪いたい時にを誰にも渡したくない今は抱きしめて苦しめて二人だけの。
네? <laughs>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어떻게 나오시는 분이지?
아, 추워서 벌벌 떠는 아, 여기서 자면은 다시 깨어날 수 없어 같은 표정.
결 형이 화장실에서 아예 전세를 내셨나 봐요. 안 오시더라고요. 저희가 먼저 하는 걸로 이제 결정이 났어요. 다녀올게요.
ありのまま do it, I'm into it. 君との secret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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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ほらもう意識ははははは。いけない関係それでも OK。
일단 이번 컨셉은 되게 야수적이고 야성적이고 남자다운 그런 모습들을 보시면 더욱더 재밌는 뮤직비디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입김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 입김이 좀 걱정이에요. 지금 입김이 너무 많이 나와서 아마 입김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서 아, 추워. 그래서 걱정인데 그래도 이쁘게 나오겠죠? 뮤직비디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일본, 일본에서도 정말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요. 이런 활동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
絶対離さない。でもその願いは叶わない。溶けてくマジックのようなタイム。
네, 지금 이제 저희 개인 이제 립과 이제 이미지를 촬영을 했는데 어, 아까 의상이랑 똑같아서 그 바람이 솔솔 들어왔는데 그래도 아까 전보다 날씨가 좀 풀린 덕에 저희 좀 더 멋있는 모습을 담지 않았나 싶어요. 이제 멤버들은 이제 점심시간이 돼서 이제 밥을 먹고 있는데 저도 이제 촬영이 끝나서 이제 나중에 군무신을 남겨두고 있지만 이제 개인 컷이 끝났기 때문에 밥을 먹고 이제 군무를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셀카 찍고 있습니다. 일단 아무데나 이렇게 해봅니다. 이 각도가 괜찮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고개를 바꿔줍니다. 그리고 괜찮다 하면 그때 찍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자, 하나 둘 셋, 텐션 up.
아, 텐션 up!
안녕하세요, 업텐션입니다.
안녕하세요, 텐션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 업텐션의 어, WILD LOVE, 일본 두 번째 싱글 앨범 Wild Love의 뮤직비디오 촬영하는 날인데요. 대기실이 조금 추워서 대기실보다는 뭔가 특별한 장소에서 메이크업을 합시다 라고 정리가 돼서 오늘은 이 엄청 커다란 버스 보이시나요?
특별한 제대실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따라오세요. 공개할 때 이상해요.
바람이 들어오지 못하게 되게 따뜻해요, 내부가. 여기 저희 의상들이 커튼처럼 걸려있고, 여기서 멤버들이, 시간이 난 멤버들이 쉴 수도 있고, 위에 오면 이렇게 메이크업과 헤어를 세팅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네, 저희는 셀카 타임.
그리고 또 여기가 셀카가 잘 나와요.
멤버들 셀카 좀. 네, 아무데나 앉아도 멤버들 카메라 속에 들어가서 끼면 됩니다. 바로 이렇게.
맞아요. 자, 지금 한 네 장 찍은 거, 저 방금 들어왔는데 네 장 찍은 것 같아요.
미쳤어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기 되게 따뜻해요, 일단.
이렇게 좋은 메이크업실에서 멋진 무대를, 아, 멋진 뮤직비디오를 촬영해도, 촬영하도록 하겠으니까요.
뮤직비디오를
촬영하도록, 촬영하도록 할 테니까요.
많이 지켜보세요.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멋있을 거예요.
거의
안녕.
네, 저희, 어, 네. <laughs> 아! 네, 저희 업텐션이, 저희 업텐션이 이제 개인, 개인 것들을 다 짓고 이렇게 완전체로 모여서 이제 첫 번째 군무신에 들어갈 건데요.
<laughs>
네, 아, 군무신에 들어가기 전에, 네, 날씨가 너무 추워서 지금 몸 상태를 어때요?
아이스이지요.
<laughs> 네.
너무 추워서 이게 입이 잘 안 움직여요.
네. <laughs> 맞아요. 이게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저희 업텐션은 절대 멋있는 무대를 만들 겁니다.
괜찮습니다. 저 옆에 불이 있어가지고 따뜻해요.
네, 맞아요. 저희 업텐션은
그럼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저희 업텐션이 또 더 성장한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저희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데 저희 허니텐 여러분들도 많은 기대를 해주시고 네, 저희의 멋있는 무대 같이 함께 감상을 해보시죠.
원래 극한의 상황에서 멋있는 몸이 나오는 거죠.
맞아요. 이게 사람이 악을 써야지 멋있는 게 나오거든요. 그렇죠?
오늘 아드레날린 폭발해보겠습니다.
사람이 이게 궁지에 몰렸을 때.
맞아요. 네, 사람이 궁지에 몰렸을 때 정말 무서운 법입니다.
오늘 저희 업텐션이 고결형의 힘을 빌려 아드레날린 폭발시켜봅시다.
네, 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네, 업텐션의 궁지에 몰린 모습 다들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
Give me one love 君だけの Bang bang 愛だけを Give me more love never let it all go 君と wild love 気が狂いそうなほどに Yeah yeah perfect now you 君 one love 掴みたい君と wild love 抑えきれないまま my love 必ず掴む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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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rt 今 take my hand baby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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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君と wild love 大胆な繊細にほら君と感じ合いたい後悔は考えずに Wild love, wild love 大胆かつ繊細にほら今を君といた邪魔なんてさせない Wild love.
이렇게 추운 만큼 멋있는 뮤직비디오가 되길 바랍니다. 입도 잘 안 움직여.
제가 봤을 때 저희 업텐션은 춤을 추면서 춤을 추지 않는 것 같아요.
보이시는 그대로입니다.
어, 어떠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진심으로 따졌을 때 호자형은
이해하셨길 바랍니다.
하지만 저희 업텐션은 뮤직비디오가 잘 나올 수 있다면은 그래도 앞으로 열 배도 더 건들 수 있어요. 그쵸 형?
열 배는 아닌 것 같고요.
네, 한 두 배?
네, 한 두 배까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Give me one love 君だけの Bang bang 愛だけを Give me more love never let it all go 君と wild love 気が狂いそうなほどに Yeah yeah perfect now you 君 one love 掴みたい君と wild love 抑えきれないまま my love 必Like this, come on, yo, yo, your heart in my take my hand, baby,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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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君と wild love.
네, 드디어 저희 두 번째 싱글 네, Wild Love의 뮤직비디오가 끝났습니다.
일단 이렇게 너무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스태프 분들과 이렇게 감독님들 그리고 우리 멤버들도 열심히 해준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합니다. 멋있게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영상을 봤거든요. 모니터했는데 어. 정말 멋있어요.
우리 환희가 제일 멋있었어요.
야, 아니 멤버들이 네, 맞아요.
네? 아, 이번에, 이번에 업텐션 다 멋있어요. 아, 웬일이야?
멤버들이 진짜 기대하셔도 될, 될 정도로 진짜 정말 멋있는 모습들을 영상에 많이 담았으니까 네, 뮤직비디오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럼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집 간다!
君と wild love.